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축구 토토 승무패 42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42회차 발매 마감 일시는 8월 27일 토요일 21시 50분이 되겠고요. 2월 금액 넘어온 거 있습니다. 8억 6,044만 8,500원 2월 금액 확인하시고, 자, 1번 경기서부터 1번 경기 일시 킥오프는 8월 27일 토요일 23시 00분입니다. 브렌포드랑 에버튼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순위는 8위, 17위 뭐 이런데 순위 아직은 뭐 큰 의미 없죠. 경기 몇 개 하지 않았기 때문에. EPL은 한 3개 경기 했고요. EPL이랑 라리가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라리가 쪽은 이제 리그 경기 2개 했고, 뭐 순위는 뭐 큰 아직 의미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브렌포드, 에버튼이 지금 리그컵 경기가 중간에 한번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약체라고 이제 한 수, 두 수 아래라고 할 수 있었던 클리트우드, 또 뭐 결과를 내긴 했습니다만은 압도를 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 여전히 불안하다. 루이는 여전히 복귀 소식 없고, 브렌포드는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공격이 한층 더 매서워지고 강해졌다. 브렌포드는 그림이 좀 나오고 이렇게. 자, 브렌포드 쪽으로. 그다음에 브라이턴과 리즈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5위, 2위, 3위. 리즈 스타트 괜찮습니다. 2승 1무 good start를 하고 있는데 뭐 상대들도 다 맨유, 뉴캐슬, 웨스트햄 이런 만만치 않은 상대들이었고, 자, 리즈가 뱀포드도 지금 이제 복귀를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고, 저는 리즈 쪽으로 이번 사이드 잡고 스탠스 써서 이렇게 갑니다. 역배 사이드에서 리즈 쪽을 노려본다. 그 다음에 첼시이고요. 레스터 두 팀 모두 다 지금 출발이 좋지를 못합니다. 첼시는 특히 이제 부상에 대한 전력 손실이 좀 있어서 거기서 발목이 잡히고 있는 그런 중인데, 첼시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도 무승부하면서 토트넘 쪽에서는 이겼어야 될 경기였다. 첼시 쪽에서는 뭐 무승부 만족한다. 첼시 홈이었는데 이런 내용이니까 지금 초반 레이스에서 첼시가 정상적인 그런 실력 발휘를 할 수 없는 그런 처지다. 캉테의 부상 뭐 등등 부상에 대한 전력 손실이 있고, 지금 이번 경기는 쿨리발리도 지금 정지로 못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레스터 쪽으로 한번 역배당을 크게 한번 보고 싶은데, 대이변을 한번 보고 싶은데, 레스터도 지금 하고 있는 모양새가 기대를 좀 많이 했거든요. 지난 시즌과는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는데 영 신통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일단 쓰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올커버 찬스를 쓴다 그러면은 여기서 3번 경기에서 써보겠고, 다음에 맨시티랑 크펠의 경기, 여기는 맨시티로 그냥 여러 말 하지 않고 맨시티로 간다. 뭐 그렇게 일단 보증수표처럼 나와 있는 경기들 편성이 몇 개 있지요. 뭐 맨시티 있고, 뭐 저 뒤쪽으로 가면은 라리가 쪽에서 바르사랑 뭐 레알 뭐 이런 승부들은 일단 보증수표로서 부도나지 않게 승을 챙겨주는 게 그게 감사할 일이다. 자, 그게 역할이다. 자, 맨시티, 다음에 옐체랑 소시에다드, 여기 뭐 두 개 경기밖에 안 했는데요. 라리가는 이렇게 뭐 일단 순위 뭐 나온 대로 잡혀 있는 대로 이제 말씀드리면, 소시에다드가 한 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직 소시에다드도 정상적인 스쿼드가 아니라서 오야르자발이 이제 부상 중인데, 나중에 이제 오야르자발이 돌아오면 그러면은 한 방으로 때릴 수도 있는 기회가 많이 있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는 아니라서 여기까지 일단 받쳐놓고 가는 이러한 배팅이 유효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실바는 나올 것이고, 다음에 아스날과 풀럼입니다. EPL 판도에서 올해 EPL 판도는 북런던의 두 팀, 그 두 팀이 굉장히 강한 그 새머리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뭐 리버풀과 맨시티를 제외하고 북런던의 두 팀, 아스날과 토트넘 이 두 팀인데, 아스널 무섭습니다. 올 시즌에 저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부상할 수 있는 팀이 아스널이다, 이렇게까지 저는 보고 싶습니다. 자, 스미스로랑 토미야스가 복귀를 하면서 이젠 이제 풀 스쿼드로 들어가는, 풀 스쿼드 체제로 들어가는 이제 아스널입니다. 예, 아스널 올 시즌 재밌고요. 풀럼은 일단 살아남는 게, 올 시즌 잔류 살아남는 게 이제 우선 목표라고 이제 볼 수 있겠는데, 그래도 끈끈하게 이제 버텨내는 모습은 일단 초반 경기들에서는 보여줬습니다. 풀럼도 복병은 될 수 있다. 역배당 노림의 복병으로서 풀럼도 요주의하고 있어야 될 팀이긴 한데, 이런 매치업에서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라요, 그리고 마요르카 나왔습니다. 마요르카. 예.
이강인, 아주 올 시즌을 앞두고 준비하는 게 아주 칼을 간 모양입니다. 대단한 활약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베스트 11에 지난주 베스트 11에 뽑혔고요. 그게 리그 베스트 11이 아니라 저기가 whoscored.com이라는 데서 선정한 것인데 전체 유럽 5대 리그의 베스트 11을 뽑았는데 거기에 이강인이 음바페랑 같이 투톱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예, 그렇게 뭐 경기 모습 보신 분들 뭐 많이 계시겠습니다만 뭐 충분히 거기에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정말 멋진 활약을 보여줬던 이강인 이었었지요. 네이마르, 뭐 또 뭐 음바페 뭐 이런 선수들이 들어간 유럽 베스트 11에 들어간 이강인. 예, 골이 기대가 됩니다. 공격 포인트 기대가 되고요. 지금 이럴 때 이강인, 이럴 때 마요르카, 이럴 때 역배당을 보지 않으면은 예, 이거 그냥 참을 수 없죠. 이 역배당의 자리는 예, 참을 수가 없다. 이렇게 한번 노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 라요가 뭐 아주 뭐 절대적인 팀도 아니고 예, 여기서는 뭐 죽어도 죽을 각오하고서 역배당 보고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8번 경기서부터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 알메이라랑 세비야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12위, 12위. 세비야가 지금 출발이 좀 좋지를 못한데 지금 승 없이 1무 1패로 지금 시작합니다. 근데 그 앞선 경기들을 보면 일단 점유 경기, 볼 점유의 힘은 있고 여전히 뭐 강팀으로서의 이미지는 뭐 훼손된 건 없고 점유율은 높았으나 이제 결정적인 골 승이 없는 것이 문제인데 곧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세비야는 이쪽으로 세비야 쪽으로 이제 끌고 가고 단통으로 끌고 가고 에스턴 빌라랑 웨스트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13위고 22. 웨스트햄이 지금 바닥으로 지금 처져 있는 상태입니다. 맞대결에서는 웨스트햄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빌라만 만나면 최근 맞대결에서 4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으니까 멤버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여기 뭐 쿠티뉴 있고요. 대표 유니스 뭐 쿠티뉴, 부엔디아, 뭐 와킨스, 카마라, 잉스 뭐 요 정도 볼 수 있는 게 이제 빌라라면은 웨스트햄은 안토니오 수책, 뭐 보웬, 라이스 뭐 이런 선수들 아닙니까? 여기서는 이제 결국에는 공격 전방에서 한 방에 슈팅으로 승부 보는 에스턴 빌라, 웨스트햄은 미드필더 중앙이 강한 팀이고 이런 팀 막상막하의 대결이라고 봅니다. 여기는 막상막하.
그런데 주중에 금요일 주중에 컨퍼런스 리그 경기를 웨스트햄이 치렀는데 덴마크 원정을 갔다 왔습니다. 그 일정상 조금 웨스트햄이 불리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빌라에게 찬스를 조금 더 두고 보면서 이쪽을 무 쪽을 기본적으로 보고 들어가면서 빌라에게 한타의 기회를 좀 더 주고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일단 바닥에서 반등 신호가 확실히 나왔을 때 웨스트햄은 이렇게 저는 끝날 웨스트햄은 분명히 아니라고 보고, 지금 그 시즌 전에 뭐 계약 과정, 재계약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말도 좀 많고 갈등도 좀 있고 뭐 그랬던 거라서 뭐 그래서 뭐 간신히 달래서 주저앉혀 놓고 1년만 딱 더 하자 뭐 이러면서 뭐 조건도 뭐 걸고 옵션도 걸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 스쿼드를 그대로 유지해서 오는 과정 속에서 약간 선수들이 거기에 해당하는 선수들이 뭐 라이스 같은 조금 집중력이 지금 시즌 초에 좀 덜한 게 아닌가 지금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게 이제 경기 시즌은 기니까요. 계속 이제 경기를 거듭하면서 웨스트햄도 본연의 모습을 회복해 나가고 뭐 top 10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팀이라고 보니까 여기 바닥까지 떨어져 있을 때 일단 먼저 들어가서 앞으로 계속 이제 볼 수 있는 순위가 쳐져 있으면은 역배의 찬스를 또 많이 준다는 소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여기 이 템포까지는 일단 좀 조심스럽게 보면서 들어가고 웨스트햄은. 그다음에 울버햄튼과 뉴캐슬입니다. 뉴캐슬도 올 시즌 상당히 기대가 모아지는 팀이지요. 트리피어, 알미론, 그다음에 보트만 영입한 것이 이제 뉴캐슬에게는 굉장히 그 기대가 모아지게 하는 부분. 수비수 릴에서 데리고 온 선수, 적지 않은 돈을 써서 데리고 온 보트만. 그 보트만 중심으로 해서 수비가 역할을 해주면은 뉴캐슬은 올 시즌 한번 히트를 칠 수 있다라고 보고, 아직은 그 소문과 투자와 이런 것들이 아직 좀 덜 들어간, 조금 덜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분명히 뭐 지난 시즌보다는 확실히 뭐 강해진 건 맞고요. 뉴캐슬 쪽으로 일단 올 시즌에 관심 이슈를 몰고 다닐 수 있는 팀이 뉴캐슬이고, 또 실제로 뉴캐슬 쪽에서 또 결과를 많이 내줄 수 있을 그런 올 시즌이라고 보여져서 뉴캐슬은 계속 주목하고 있고요. 다음에 노팅엄과 토트넘의 경기. 토트넘 올해 큰 뜻을 품고 있는 토트넘. 예, 토트넘 쪽 여기 뭐 여러 말 필요 없다. 다음에 헤타페랑 비아레알. 헤타페. 지금 비아레알이 초반 스타트가 굉장히 좋죠. 2연승으로 좀 출발하고 있는 비아레알입니다.
경기 내용도 다 좋았다라고 보고, 난적이라고 할 수 있는 바야돌리드 올 시즌 저는 복병이라고 보고 있는데, 난적 바야돌리드 깔끔하게 제압하고, 그리고 AT 강적 AT 역시도 꺾어내면서 스타트가 굉장히 좀 좋은 비야레알입니다. 여기 이제 뒤에 경기 11, 12, 13, 14 이렇게 뒤에 경기들은 다 단통 한 방으로 인기팀들이 보증수표 역할을 좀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고, 그 앞에서 이제 이변의 노림수 자리는 다 두고 왔으니까 뒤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해 들어갈 수 있도록 이제 매조지를 강팀들이 이제 지어줬으면, 인기팀들이 지어줬으면 하는 그런 접근인데요. 자, 여기는 바르셀로나랑 바야돌리드. 여기 지금 현지 배당을 과연 현지 배당에서 이 배당을 어떻게 책정했나 들어가서 찾아봤더니 1.1 배당입니다. 이게 국내 배당이 아니라 그 현지 배당, 유럽 배당입니다. 예, 바르셀로나. 올 시즌 바르셀로나 우승 후보 1순위죠. 레알과 우승 경합이 아주 볼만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1.1 배당 참. 그 국내 배당은 그러면 이거는 뭐 전혀 배당이 없다시피 뭐 할 텐데요. 절대 인기를 지금 누리고 있는, 이거 부러지면은 이 자체로 그냥 2월, 이 부러지는 것 자체, 이 두 경기 부러지는 것 자체로 2월입니다. 그냥. 자, 바르셀로나랑 레알 그냥 편하게 예상대로 무던하게 가자. 여기 이런 데서 가지 말고, 자, 이렇게 저는 그렇게 보고요. 자, 레알과 바르셀로나는 일단 믿고 간다. 부러뜨리기도 쉽지 않다. 어거지로 뭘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부러뜨려, 이거 쉽지 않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지막에 11, 12, 13은 인기팀 한 방으로 쭉 내려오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그 전에 앞선 편성에서 일단 이변을 더 노려야 되고, 이렇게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토왕TV 후원해 주시는 방법, 멤버십, Super Thanks 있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언더 오버 토토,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프로토 실전 베팅 조합 공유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과 토토왕TV 후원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행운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챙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